여러분 반갑습니다. 현대사회와 직업윤리를 맡게 된 조경미입니다. 이 학기 때도 비대면 수업을 하게 될 것이라고는 사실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또 비대면 수업을 하게 되었네요. 음, 학교라는 것은 음, 첫째가 배움의 장소이고 두 번째는 사귀는 곳입니다. 네, 배울 학자는 배움의 장소이고 사귈 교자는 학교 교자가 사귈 교자가 나무목에다가 어, 사귈 교자가 포함된 거잖아요. 그래서 나무 그늘에서 사귀는 곳. 초등학교 학생들은 그 동네 애들이 모여서 만나는 곳이고, 중학생은 여러 동네가 만나는 곳이고, 고등학교는 한 구가 만나는 곳이 어떤 그 장소가 되는 거잖아요. 거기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되고 새로운 친구들과 사귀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학교라는 것은 배움의 장소이기도 하지만 서로 사귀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비대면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 사귀는 것을 못해서 너무 안타깝고 좀 마음도 불편합니다. 그러나 곧 이 상황이 안정되리라 기대해 봅니다. 아, 일단은 계속적으로 비대면 수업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어떤 상황이 바뀌게 된다면 학교하고 상의해서 어, 이제 대면 수업으로도 진행할 수도 있겠지요. 일단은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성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티 시간이니까 어, 시간을 조금 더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말고사 성적이 오십 점 반영이 되고요. 출석 이십, 태도 이십, 과제 십 점입니다. 자, 어, 기말고사는 어, 오십 점 이상을 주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실은 기말고사를 더 조금 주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오십 점을 주고요. 제때제때 출석을 하면은 태도 점수까지도 포함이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오늘 수요일날, 이번 주 수요일날 제가 이게 나가면은 이번 주 토요일까지는 여러분이 어, 출석을 하셔야 돼. 그리고 내 메일에다가 출석했다는 제가 과제를 조금씩 내줄 거예요. 일 차시, 이 차시 이런 식으로 과제를 조금 내주면 거기에 따라서 매번 출석을 하셔야 돼. 그리고 과제를 내셔야 돼. 제가 한 줄짜리도 낼 수도 있고 두 줄짜리도 낼 수 있습니다. 아주 편안한 자세로 출석 체크를 하기 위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어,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출석 점수, 태도 점수가 많이 포함된다는 사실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저는 사실은 좀 어, 점수를 후하게 주는 편입니다. 어, 다행히 일 학기 때는 그 상대평가가 아니고 절대평가에서 제가 A를 대부분이 A를 줬어요. 근데 출석 체크가 되지 않은 친구한테는 어쩔 수 없이 A를 줄 수가 없어요. 근데 이번에도 이게 절대평가라면 저는 대부분 A뿔을 줍니다. 왜?
제 과목이라도 잘 맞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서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아직 정확히 상대평가인지 절대평가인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 저는 될 수 있으면 성적을 잘 제가 줄 수 있는 한 최고로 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출석 점수, 태도 점수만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과제는 나의 강점 이십 가지 써서 제출입니다. 십일월 삼십일까지 메일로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 어, 나의 강점은, 음, 여러분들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적을 많이 당하고 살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우리 남편한테 나 지적도 당하고 우리 딸들한테 나도 지적을 당하고 또 나 또한 우리 애들한테 지적을 많이 하기도 하고 합니다. 어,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지적을 많이 당해서 나의 단점은 너무나 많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나의 강점, 나의 장점은, 어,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의 장점을 한번 잘 생각해 보셔서 그 중에서 내가 정말 한 가지만큼은, 어, 나의 어떤 강점을 살려야겠다. 예를 들어서 내가 노래를 너무 잘해. 그러면 정말 이거는 나의 최대 강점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전문가한테 배워봐야겠다. 그래서 정말 나의 특기로 한번 만들어봐야겠다. 살아가면서 노래 잘한다는 것은 굉장히 큰 특기이고 어떤 그 어떤 보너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어떤 강점을 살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제는 나의 강점 이십 가지를 내줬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메일로 낼 때나 과제를 낼 때는 현대사회 직업윤리 일 차시 과제, 이 차시 과제, 아니면은, 어, 이거는 종합과제, 나의 강점 이십 가지 현대사회 직업윤리 이름 쓰고 정확하게 이렇게 이름을 써주어야 제목에 제가 체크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체크를 잘 하셔가지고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학습 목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 세계의 다양성을 알고 직장생활에서 부딪히는 윤리적 고민을 성찰할 수 있다. 자, 우리의 교육의 최종 목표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왜 교육을 받고 이렇게 학교를 다닙니까? 부모로부터의 독립이지요. 살아있는 모든 것은 그렇습니다. 경제적으로 독립을 해야 부모로부터의 완전한 독립이 이루어지는 거지요. 그러기에 직업을 가져야 합니다. 이 수업에선 직업 선택을 어떻게 할 것인가, 직장에서 꼭 필요한 윤리적 개념은 무엇인가를 알아보기 위한 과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업 선택을 어떻게 할 것인가 좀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책 소개를 하겠습니다.
교재 현대사회와 직업윤리, 지은이 최훈, 전석환, 조극훈, 권오상, 출판사 강원대학교 출판사. 이 책을 어, 제본을 떠도 되지만 어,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제본을 떠도 상관없고 그렇지만은 어, 저는 사는 것을 권합니다. 일. 일 장을 보겠습니다. 직업이란 무엇인가? 직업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이 주는 정체성, 직업이 어떤 사람이라고 규정되어진다는 것이다. 직업의 정의, 사전적 의미로 생계를 유지하기 위하여 자신의 적성과 능력에 따라 일정한 기간 동안 계속하여 종사하는 일이다. 근데 음, 이거는 사전적 의미지 사실은 직업이라고 정의 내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어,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 풀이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로 제가 정의를 내렸습니다. 어, 직업이 주는 정체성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너는 누구니? 저 사람 누구야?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저 사람은 나이, 이름, 어디서 사는가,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는가, 이게 그 사람을 말해주는 정체성이잖아요. 그래서 직업이 갖는 어떤 정체성이 반드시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직업관과 직업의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인의 직업관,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생계유지죠. 독립해서 부모로부터 살려면은 먹고 사는 것이 먼저 해결돼야 되잖아요. 그게 보수지향적 직업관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경제적 가치가 크다. 왜냐하면 자본주의 사회에 살기 때문에 돈이 없이는 사, 생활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첫째, 우리가 직업을 갖는 목적은 뭐다? 생계유지 수단이다. 두 번째는 개성 발휘 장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아 실현도 돼야 되고 어떤 내 그 위에 지향적인 어떤 것들도 있어야 되고 내면적 가치를 중요시 여겨야 된다는 겁니다. 사회 역할의 실현, 기여 지향적 직업관. 자, 나는 월급이 좀 작더라도 사회적 가치 보수가 좀 적더라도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엔지오 활동 하시는 분들이 월급이 그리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엔지오 활동도 하고 이렇게 사회 역할의 실현이 내가 어디에서 가장 큰가? 나는 생계유지, 어, 경제적 보수가 가장 크다. 난 자아 실현이 가장 크다. 사회 역할의 실현이 크다. 이런 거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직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한국인의 직업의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 중, 고등학생들이 희망하는 직업 순위, 교사, 요리사, 경찰입니다. 근데 학부모가 희망하는 자녀의 직업, 학부모는 고등학교 학부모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 중등교사, 교수, 초등교사, 간호사, 의사 순이다. 부모와 자신이 바라는 직업은 공통적으로 신분이 보장되고 정년 연한이 길며 가장 안정된 직업을 제일 선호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나 자신도 그렇고 학부모도 그렇고 모두가 안정적인 직장을 원하더라는 겁니다. 직업 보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공급제비. 우리가 직업을 갖게 되면 보상을 받는데 월급을 받게 되는데 그 월급이 어떻게 주는가에 따라 연공급제비라고도 하고 연봉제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개개인의 학력 또는 자격, 연령 등을 감안하여 근속 연수에 따라 임금 수준을 결정하는 임금 체계입니다. 자, 몇 년, 일 년, 뭐, 일 년에 뭐, 공무원들은 일 호봉 올라가고, 또 교사들은 이 호봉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호봉제라고도 하지요. 그래서 월급제를 연공급제비라고 합니다. 근데 연봉제는 뭐냐? 기업이 종업원의 임금을 일 년 단위로 사전에 결정하고 어떤 이제 그 종사하는 사람들에게 일 년치에 대한 임금을 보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는 이 년치. 예를 들어서 대기업 임원들도 이 년 단위로 계약을 하잖아요. 또는 스포츠 선수들 이 년씩 또는 삼 년씩, 일 년씩 이런 식으로 계약을 하잖아요. 그래서 영, 그거를 연봉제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장. 윤리이론이란 무엇인가? 윤리란 무엇인가? 윤리에 대한 개념적 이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리란 사람이 지켜야 할 도리와 규범이다. 어, 도덕은 사람이 마땅히 지켜야 할 행동 규범. 그죠? 윤리하고 도덕하고 차이점은 별 차이가 없지만은 행, 그 도덕이라는 것은 좀 행동을 중시하는 것이다. 또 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한의 윤리적 규범이다. 이것만큼은 너가 지켜야 돼. 이게 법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그것만도 지키지 않으면 강제력을 발휘할 필요가 있는 것을 법이라고 하죠. 자, 윤리 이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리가 아닌 것 또는 윤리의 사고적 특징을 먼저 보겠습니다.